Hello, 이연주입니다. 하루에 첫 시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저와 함께 출발! 감사합니다. 오늘은 생명의 말씀이요. 히브리서 7장 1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성령님께서 주님의 말씀을 잘 들어오게 해주시고 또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히브리서 7장 11절에서 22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레위 계통의 제사장직과 관련하여 이스라엘 백성은 율법으로 지령을 받기는 하였습니다. 그러나 만일 그 제사직으로 완전한 것이 이루어질 수 있었다면 아론의 계통이 아닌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른 다른 제사장이 생겨날 필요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제사 직분에 변화가 생기면 율법에도 반드시 변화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이런 말이 가리키는 분은 레위 지파가 아닌 다른 지파에 속한 분입니다. 그 지파에 속한 사람으로서는 아무도 제단에 종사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유다 지파에서 나신 것이 명백합니다. 그런데 모세는 제사장들에게 관하여 말할 때에 이 지파와 관련해서는 말한 것이 아무도 없습니다. 멜기세덱과 같은 모양으로 다른 제사장이 생겨난 것을 보면 이 사실은 더욱더 명백합니다. 그는 제사장의 혈통에 대해서 규정한 율법을 따라 제사장이 되신 것이 아니라 썩지 않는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셨습니다. 그를 두고서 말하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계통을 따라서 영원히 제사장이다 한 증언이 있습니다. 전에 있던 계명은 무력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게 되었습니다. 율법은 아무것도 완전하게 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소망을 힘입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갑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신 것이 아닙니다. 레위 계통의 사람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분의 맹세로 제사장이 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맹세하셨으니 주님은 마음을 바꾸지 않을 것입니다. 너는 영원히 제사장이다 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께서는 더 좋은 언약을 보증하시는 분이 되셨습니다. 아멘. 오늘 저는요, 16절, 19절 말씀에 은혜를 받았습니다. 썩지 않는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셨습니다. 율법은 아무것도 완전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소망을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소망을 힘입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갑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에 썩지 않는 능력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 길이 완전하며 온전한 길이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구약시대에는 동물의 피로써 제사를 지냄으로써 불완전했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저희가 완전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소망의 나라로 가게 통로의 길을 만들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오늘 해야 될 것은 구약의 시대처럼 동물의 피로 제사를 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바른 길로 또한 완전한 길로 편한 길로 예수님을 보내주셨던 그 길로 그의 소망의 길로 따라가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묵묵히 각자의 자리를 지키며 예수님을 예수님의 본을 받아서 그 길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넘어지고 또한 시험됐을 수도 있사오나 주님, 그 길이 길지 않고 굉장히 짧고 또한 탄력의 힘을, 회복의 힘을 짧게 해주심을 압니다. 하나님, 오늘도 굳굳하게 마음을 다잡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 받으며 주님 앞에 거룩하게 따라가는 삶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하나님이 보내주신 예수님의 완전함의 힘을 얻고 각자의 삶에 튼튼하게 소망의 길로 따라가길 기원합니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